모스크바 한복판에서 러시아 화생방전 사령관 이고리 키릴로프 중장이 폭살당하면서 우크라이나 보안국 에스비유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스비유는 과거 소련의 케이지비의 일부였습니다. 그러다가 독립 이후 우크라이나 지역의 방대한 조직과 인력을 물려받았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으로부터 독립할 때 영토 안에 거대한 케이지비 조직을 물려받으면서 조직을 축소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에스비유 직원은 삼만 명입니다. 비정규 공작원은 포함되지 않은 숫자입니다. 미국 에프비아이와 비슷한 규모고 영국 엠아이파이브의 다섯 배, 이스라엘 모사드의 네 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인구가 삼천칠백만 명 수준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방대한 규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난 오월까지 젤렌스키 대통령 암살 시도범을 잇따라 체포한 데서 볼 수 있듯이 반체제 활동 감시가 에스비유의 주 업무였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도 부정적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와 전쟁 이후 존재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에스비유는 우크라이나 군부의 정보총국 지유알과 함께 대외 공작을 벌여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크림대교 폭파가 에스비유의 공작이었던 걸로 알려집니다. 러시아 내에서도 상당한 규모의 조직을 갖고 공작원들을 포섭해서 암살, 파괴, 침투, 도청 작전을 펼쳐왔습니다. 러시아 극우선동가 알렉산드르 두긴의 딸 다리아 두기나를 암살한 것도 에스비유로 전해집니다. 러시아의 저명한 미사일 과학자 미하일 사츠키를 암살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모스크바 한복판에서 러시아 화학무기 책임자를 보란듯이 폭살시켰습니다. 에스비유 국장을 두 차례 역임한 발렌틴 날리바이젠코 의원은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에 러시아의 군부와 정보당국 상층부에 관한 방첩 정보와 데이터를 많이 수집해 두었다고 자랑했습니다. 케이지비의 직계 후신인 러시아 연방보안국 에프에스비는 체면을 구긴 상태입니다. 러시아의 전쟁 전문기자 유리 코데노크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정보기관들을 응징할 아무런 방법이 없다며 적이 사실상 공개적으로 공작을 자랑하고 있다는 사실이 상황이 어떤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고 자국 정보당국의 철저한 무능을 비판했습니다. 강스라이팅 자막뉴스입니다.